왜 게임은 더 재미가 있을까요? 현실은 안 그런데? 바로 그게 제가 여러분들과 오늘 이야기 나누고 싶은 것이에요. 이 제 그 주인공이 게임에 빠진 이유는 이거예요. 현실에서는 내가 지금 열심히 사는 게 나중에 어떤 도움이 될지가 확인이 안 돼요. 근데 게임에서는 길거리에서 미네랄만 열심히 캐도 나중에 끝판왕을 대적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는 확실히 알고 있어요. 확실히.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재미가 없어도 미네랄 캐요. 재미가 없어도. 근데 현실에서 야, 너 진짜 나중에 성공하고 행복할 수 있으니까 공부해. 그러면 정말 그럴까? 야, 수학 문제 이거 푼다고 내가 정말 내 남편의 얼굴이 달라질까? 뭐 이런 확인 안 되는 막 이런 거. 야, 송중기가 정말 나한테 사랑한다고 고백할까? 이거 공부한다고? 정말 믿기지 않죠. 믿기지 않아요. 끝판왕 중에 끝판왕에 아이씨, 늑대 하나 그냥 늑대만 키워야 되나? 별 생각이 많을 거예요. 자, 여러분, 꿈을 꾼다는 거는 가능성을 넓히는 걸까요? 줄이는 걸까요? 줄이는 거예요? 막, 그 뭐죠? 그 개구스트 같은 거예요? 그냥 소고기 먹어봐야 뭐 하겠노? 그냥, 아니 뭐 그냥 해봤자 소용없는 걸 확인해가는 거지 꿈을 꾸는 건가요? 그렇지 않죠. 꿈을 꾼다는 거는 가능성을 계속 넓히는 거예요. 10개의 촛불로 100개와 만나는 거예요. 아직 불타지 않았던 초에 내 촛농이 아니라 촛불을 옮겨 붙이면 100개도 되고 200개도 될 수 있는 게 그게 꿈이에요. 지금 대통령 어차피 사퇴했으니까 선거운동하는 거 아닙니다. 안철수 후보? 아, 내가 돈 좀 벌어볼까? 그래, 맞아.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돈 벌려면 의대 가야 돼. 그 제대로 된 정신이었을까요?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자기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의대 가서 병 고쳐줬으면 좋겠다 갔다가 아무도 컴퓨터 바이러스 이런 걸 안 만드니까 그거를 한번 만들어봐야겠다 했다가 그 다음에 사람들이 융합과학 같은 거에 관심 없으니까 그거 한번 해봐야겠다 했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였어요. 자기의 촛불을 끄는 식으로 간 게 아니라 계속 옮겨 붙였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언제 대통령이 나오냐고 막 그럴 때 계속 고민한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초로 어떤 촛불을 켤 수 있을까 계속 고민했어요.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으로 그냥 아니 나는 의대를 갔어서 의사니까 그냥 거기까지만 할래 했으면 만나지 못했던 세상, 만나지 못했을 성공, 이뤄내지 못했을 그 많은 것들을 이뤄내요. 처음에 했던 모습과 다른 모습으로 점점점 변화해요. 그러면서 자기 꿈을 지켜나가요. 꺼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켜는 거예요. 가능성을 하나로 몰아가는 게 아니라 다른 가능성과 만나는 게 꿈을 찾는 거예요.
꿈은 일상이에요. 이벤트가 아니라. 계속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떨 때는 괴로운 거예요. 김연아 선수한테 스케이트 탈 때 어떠세요? 매번 설레요. 그건 가짜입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어떨 땐 정말 집어 던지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도 저는 갈 수밖에 없어요. 왜? 투자한 게 많아서 그런 식으로 얘기 안 합니다. 결국 저는 이렇게 해서 행복을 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라고 나옵니다. 고통이 있는 걸 알아요. 고통이 없다는 게 아니라 있다는 걸 알면서도 가는 겁니다. 자, 사회적으로 지원을 많이 받을수록 내가 꿈을 이룰 확률이 더 커져요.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닌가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는 뭐냐면 사회적으로 지원을 많이 받을 꿈을 꿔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나는 그냥 의사가 돼서 잘 살 거예요. 이게 아니라 뭔가 사회적으로 내가 꿈을 이루면 사회도 도움이 되고 주변 사람도 도움이 되게, 그래야 꿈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보통 얘기하죠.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운이 좋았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억지로 성공한 사람들은 이러죠. 나 진짜 힘들었거든? 내 얘기 좀 들어봐 이렇게. 그게 큰 차이가 있어요.